늦은 오후였다. 창밖으로 비치는 햇살은 긴 그림자를 만들었고 강의실은 이상할 만큼 조용했다. 교수는 책을 덮고 학생들에게 말했다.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봅시다. 학생들은 펜을 멈추고 교수의 말을 기다렸다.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둘은 긴 시간 함께 살아오며 어느 날 유람선을 타고 여행을 떠났습니다. 마치 이 세상의 모든 근심을 내려놓은 듯한 여행이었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폭풍을 만났습니다. 교수의 목소리는 차분했다. 배는 곧 침몰 위기에 처했고 구조정엔 단 한 자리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 순간 남편은 아내를 남기고 혼자 구조정에 올랐습니다. 강의실 안이 술렁이기 시작했다. 몇몇 학생은 속삭였고 어떤 이는 헛웃음을 지었다. 여러분, 그 상황에서 아내는 남편에게 뭐라고 말했을까요? 교수가 던진 질문에 학생들은 각자의 상상을 더해 대답했다. 당신을 저주해요. 왜 나만 남겨두고 가요? 당신 같은 사람을 믿은 내가 바보지. 분노, 배신, 절망. 모든 상상이 하나의 감정으로 수렴되고 있을 때 교수의 시선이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있는 한 학생에게 닿았다. 자네는 어떻게 생각하나? 학생은 잠시 침묵하더니 마침내 입을 열었다. 교수님, 저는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아버지께 말씀하셨어요. 우리 아이들 잘 부탁해요. 말을 끝낸 학생의 눈가엔 눈물이 맺혀 있었다. 강의실 안에 공기가 순간 멈췄다. 누구도 말을 잇지 못한 채 교수의 목소리만이 울렸다. 그래, 그게 정답이다. 교수는 조용히 숨을 내쉬고 말을 이었다. 이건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 남편은 살아 돌아왔고 죄책감 속에서도 아내와의 약속을 지키며 자식들을 정성껏 키웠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흐르고 자식들이 모두 출가한 뒤 그 역시 병으로 세상을 떠났죠. 자녀들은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하나의 낡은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그날 유람선에서 있었던 이야기가 적혀 있었어요. 교수는 마치 그 일기장을 직접 읽듯 나직이 말했다. 그 여행은 당신의 마지막 소원이었어. 당신은 이미 중병에 걸려 있었지. 폭풍 속에서 당신이 내 등을 밀지 않았다면 나도 당신과 함께 바다에 잠기고 싶었어. 하지만 아이들을 위해 살아야만 했지. 그 후로 나는 매일 당신을 그리워하며 살았어. 그리고 지금 그 약속을 다 지켰기에 이제야 당신을 만나러 갈 수 있어. 그래서 나는 정말 행복해. 교수는 말을 멈췄다. 강의실은 조용했다. 누구도 말을 하지 않았고 누구도 고개를 들지 않았다. 사랑은 종종 말로 증명되지 않는다. 사랑은 선택으로 남고 침묵으로 증명된다. 그리고 때로는 누군가를 떠나야만 그 사람을 지킬 수 있다는 잔인한 진실을 품고 있다. 그날 강의실을 나서는 학생들의 표정은 하루의 수업을 끝낸 평범한 얼굴이 아니었다. 그들은 진짜 사랑의 무게를 조금은 알게 된 얼굴이었다. 사랑이란 함께 걷는 것만이 아니라 때로는 홀로 남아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이다.